오십칠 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칠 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잘했어요. 사 번 해볼게요. 천천히 시작. 레, 소. 잘했어요. 십오 번 해볼게요. 시작. 둘, 도. 오, 잘했어요. 차빈이 구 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새들의 결혼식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차빈이 이십일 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아주 잘했어요. 오 번 해볼게요. 시작.
잘했어요. 차빈이 삼십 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사 번 해볼게요. 시작. 정말 잘한다. 소리가 아주 좋아요. 다음 삼십오 번 시작. 잘했어요. 차빈이 삼십팔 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징글벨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차빈이 오십오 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팔십 템포에 맞춥니다. 시작. 따따따따. 딴딴딴딴. 같이 따라라라 따라라라 건너뛰기. 코드 빰. 잘했어요. 차빈이 삼 번 해볼게요. 시작.
징글벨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차빈이 오십칠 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유치부 홍차빈입니다. 연주할 곡은 바이의 이십육 번입니다. 시작. 차빈이 육 번 연주해볼게요. 시작. 성자행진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이십팔 번 할게요. 시작. 이십구 번 할게요. 시작.
잘했어요. 바흐의 미뉴에트 해볼게요. 시작. 삼 번 연주할게요. 시작. 잘했어요. 오 번 생일 축하 노래 할게요. 시작. 중국어를 해볼게요. 시작. 엄마 돼지 아기 돼지 할게요. 시작. 차빈이 삼십삼 번 해볼게요. 시작.